윤동주 유니버스 4편 별 헤는 밤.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이름들의 목록. 눈을 감고 서늘한 가을 밤하늘을 상상해 보세요. 까만 하늘에 보석처럼 박힌 수많은 별들. 윤동주는 이 별을 보며 그리움의 편지를 썼습니다. 순수했던 과거와 부끄러운 현재, 그리고 희망의 미래를 잇는 이야기. 그의 기억 속 보물 상자를 함께 열어볼까요? 자, 수능에 꼭 필요한 핵심 정리부터. 이 시의 주제는? 아, 옛날엔 참 순수했는데. 그리움. 지금의 나는 왜 이렇지? 부끄러움. 아니야. 반드시 이겨낼 거야. 희망. 시적 화자는 나입니다. 별을 보며 추억에 잠겼다가 현실에 부끄러워하죠. 핵심 소재는? 별, 가을, 어머니. 그리고 이름, 무덤, 풀. 무덤이라니? 벌써부터 심상치 않죠? 1연에서 3연. 희망의 서곡. 계절이 지나가는 하늘에는 가을로 가득 차 있습니다. 가을은 뭐다? 성찰의 계절. 화자는 이 별들을 다 셀 수 있을 것 같대요. 별은 바로 순수했던 과거를 떠올리게 하는 스위치. 그런데 별을 다 못 센대요. 왜일까요? 시 아침이 오는 까닭이요. 내일 밤이 남은 까닭이요. 아직 나의 청춘이 다하지 않은 까닭입니다. 즉, 시간이 없어서가 아니에요. 앞으로 별을 헤아릴 날, 즉 희망이 남았기 때문이죠. 4연에서 5연. 이 시의 하이라이트. 그리움의 목록 대방출. 별 하나의 추억과 별 하나의 사랑과 별 하나의 쓸쓸함과. 시인은 별과 자신의 마음을 하나씩 연결해요. 그리고 어머님 하고 부르며 그리운 이름들을 쏟아냅니다. 소학교 동무들, 이국 소녀들, 가난한 이웃들, 비둘기, 강아지, 노새, 심지어 릴케 같은 시인들의 이름까지. 이 이름들이 바로 화자가 꿈꾸는 순수의 세계입니다. 6연에서 9연. 현실 자각과 부끄러움. 하지만 아름다운 추억은 잠시뿐. 이네들은 너무나 멀리 있습니다. 별이 아스라이 멀듯이 이상과 현실의 거리감을 깨달은 거죠. 현타. 화자는 갑자기 깊은 부끄러움에 빠집니다. 그래서 어떻게 하죠? 언덕 위에 내 이름자를 써보고 흙으로 덮어버리었습니다. 이름을 썼다 지우는 이 행동. 암울한 현실 속 무기력한 자신에 대한 자책감의 표현이에요. 심지어 밤을 새워 우는 벌레도 부끄러운 내 이름을 슬퍼하는 것 같대요. 감정이입. 마지막 10연. 희망의 대반전. 절망의 순간, 이 시에서 가장 중요한 단어가 나옵니다. 그러나. 이 그러나가 모든 분위기를 뒤집어요. 겨울이 지나고 나의 별에도 봄이 오면. 겨울은 뭐다? 현재의 시련과 고난. 봄은 뭐다?
희망, 조국의 광복. 그가 부끄러운 이름을 묻었던 그 무덤 위에 파란 잔디가 피어나듯이 자랑처럼 풀이 무성할 계획다. 부끄러운 자아의 죽음이 자랑스러운 미래의 부활로 이어질 거라는 강한 믿음. 정리해 볼까요? 별은 과거의 추억이자 순수한 이상 세계. 시는 가을 성찰에서 겨울 시련을 거쳐 봄 희망으로 나아갑니다. 부끄러움을 희망으로 이겨낸 윤동주의 별 헤는 밤. 여러분도 꼭 기억하세요.